세상에 만상에 어떤 남자 수영했었는데 어디로 갔지? <gasps> 저기까지 갔어. 와, 대단하다. 야, 훌륭하다. 그만 오지? 얼마나 자신 있는 거야? 야, 웬일스 멋있다. 사나이라면 저 정도 용기는 있어야지. 야, 무슨 조련도 아니고 미친 거 아니야? 야, 저기 멀리 빨간 모자 쓴 남자 수영하고 있습니다. 야, 저기도 또 한 사람 수영하고 있네. 야, 아가들도 뛰어놀고. 야, 세상에 바르셀로나도 참 너무 매력적인 도시네요. 지중해를 끼고 있고 가우디의 건축물이 있고 몬세라트 산이 있고, 야, 사람들이 몰려오고, 야, 맛있는 해산물이 가득하고 지중해입니다. 야, <laughs> 애기들은 미래의 희망이죠. 그래서 결혼을 해야 합니다. 결혼하고 아들, 딸을 낳고 인류의 지속을 위해서, 이 아름다운 지구를 지키기 위해서 우리는 결혼을 해야 합니다. 자, 바닷가에 호텔도 별로 안 보여요. 그냥 주거용 주택들, 아파트인 것 같습니다. 자, 멋진 사람들입니다. 참, 61살 환갑을 맞아서 큰 꿈을 꾸지도 않았던 유럽 여행을 하고, 요트 구경도 하고, 야, 그저 말없이 말없이 고요히 감사할 뿐이죠. 내게 오는 모든 것을, 내게 오는 모든 것을 받아들이고, 나로부터 가는 모든 것들도 보내드리고, 자연, 다오이즘입니다. 어떤 인위적인 것도 좋아하지 않습니다. 저는. 저 수영하는 남자 보이세요? <gasps> 와, 흑인인 것 같아. 비둘기 너는 왜 여기까지 왔니? 와, 와, 해변까지 배달해주네. 텐트도 치고 놀고 있고.
야, 멋지다. 나이 드신 분 같은데. 빨간 모자의 남자가 돌아왔나? 안 보이는데? 아직도 수영하고 있어. 저 멀리서 100m, 100m 멀리 해변에서 수영하고 있어. 야, 참. 이 생동감 있는 도시 자연 바르셀로나입니다. 아, 족구 안에 족구. 내가 24살 땐가 호텔에 근무할 때 그 head cashier들이랑 설악산을 갔었는데 거기에서 우연히 춘천고 출신의 5명의 젊은 청년들과 join을 하게 되었고 그중 head cashier 언니가 하나 거리 헌팅을 잘하는 사람이었어요. 순이야 기다려봐. 내가 꼭 헌팅해서 올게 하더니 정말 헌팅을 해왔어요. 그래서 해변에서 놀고 우린 좋은 콘도를 빌려서 갔기 때문에 설악산을 종주하고 오던 멋진 춘천고 출신의 팔팔한 젊은 25, 나랑 동갑이었다. 아, 그 중에 하나 정말 핸섬하고 너무 괜찮은 애가 있었는데 황재홍이라고 있었는데 이름도 생각나요? 참. 같이 우리 콘도에서 숙소를 제공하고 나이트클럽도 갔나봐요. 브루스도 쳤네. 재홍이랑. 야, 정말 잘생겼었는데. 연대 나오고, 와. 하룻밤에 잊히지 않는 추억입니다. 바닷가에 와서 양양 바닷가에서 축구도 했나? 야, 재홍이도 이런 바다에 뛰어들었는데 수영을 하더라고. 와, 핸섬하고 똑똑한 애였는데 다 지난 한순간의 이야기 드릴 뿐이네요. Hello, hello. 와, 모히또. 뭐지? 이병헌의 그
Sangria mojito.
모히또? 모히또?
See?
How much? How much?
11 euro.
Is this mojito?
Yeah, it's mojito, is sangria.
아, 11 euro?
Yes.
Okay, thank you, sir. Yeah.
How much it is?
I don't know. <laughs> Just asking you.
China, Korea.
Korean. It's okay.
How much?
Thank you. I don't know.
How much? It's okay.
I don't know. I don't know. Thank you.
배달이 아니고 거리에 장사꾼들이네. 케이블카가 여기서 출발하네. 어디까지 가나? 어디까지 가나? 아, 비행기가 공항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5일 전에 저도 저렇게 들어왔습니다. 4시 도착이었나? From Roma to El Prado Airport. 야, 한 손에는 지금 운동화를 들고 왼손이 너무 무겁다. 에메랄드빛 바다입니다. 헉, 거북이가 온 것 같아. 아니지? 아, 돌이네. 에휴, 스킨스쿠버 하는 사람도 있고 모든 게 다 들어있는 지중해 바르셀로나 바닷가입니다. 야, 충분히 담았기 때문에 too much talking은 이제 스톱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